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Go up! 안녕하세요, 블랭키입니다.
네, 탐앤탐스에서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대한민국 토종 커피 브랜드 탐앤탐스 탐탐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야.
네, 평소에 탐탐 너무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탐앤탐스에서는 스페셜티 커피뿐만 아니라 바로바로 시그니처 메뉴인 프레즐도 맛보실 수 있습니다.
네, 탐앤탐스 프레즐은 주문과 동시에 각 구원에서 차원이 다른 따끈따끈함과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시즌마다 새롭게 출시되는 어, 레볼루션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네, 레볼루션 음료는요, 이제 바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이 에코잔에다 담기게 되는데요.
네, 이 친환경 그린 캠페인은 이천십사 년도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이백구십만 잔을 돌파했는데요. 제 예상에는 내년에는 어, 삼백만 잔도 거뜬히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아, 요즘 떠오르는 이에스지 경영을 탐앤탐스는 오래전부터 진행해오고 있었네요. 대단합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어, 지속 가능한 지구를 만들겠다는 바람을 탐앤탐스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탐앤탐스와 블랭키 많이 사랑해주시고 지금까지
블랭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